이 도시락이 예전에는 어, 어, 도시락에 대한 설명을 싹 다 더 드리자면 예전에는 정말 이렇게 사단이었는데 이렇게 네모나게 큼직하게 이렇게 돼 있었죠. 근데 이제는 그 네모난 제품이 이제 안 나옵니다. 네모내서 큼직해서 옆으로 이렇게 끼우는 거는 이제 그거는 이제 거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거 아직도 그대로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그 옆에는 안 끼우시고 그 통만 밀폐용기로 쓰고 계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세요. 그게 밀폐 잘 됩니다. 반찬통으로 쓰시면 좋아요. 저 일반 분이 나오는 뭐 그런 내용이었는데 그거를 이제 반찬통으로 쓰시는 분도 나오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렇게 어, 쓰셔도 되는 그 찬합 같은 이제 도시락은 이제 안 나오고요. 언젠가부터 이제 요 모양 클릭 도시락이라고 해서 옆으로 많이 끼우지 않고 딱 이렇게 애들끼리 단끼리 끼워서 손잡이가 위에 있는 클릭 도시락이란 요렇게 직사각 제품으로 나오기 시작했고요. 원형 클릭 도시락이라고 해서 원형 제품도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삼 단이었는데 예전 삼 단이었을 때는 두 단은 그냥 민자 통이고 한 단만 칸이 나눠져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이제 이 네 단으로 바뀌면서부터는 칸 나눠져 있는 게 두 단, 그냥 통이 두 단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클릭 도시락은 이렇게 손잡이를 빼시면 여기 옆에를 이렇게 이렇게 뒤 옆으로 제끼면서 이렇게 올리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분리가 되게 잘 돼요. 그래서 노란색은 이렇게 안에가 민자예요. 연두색은 빼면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눠져 있는 데들은 옆에 선이 있어서 얼추 선이 보여요. 그래서 선에 맞춰서 이렇게 삼 단으로 나눠져 있고요. 자, 그리고 또 파란색 이렇게 또 파란색은 또 이렇게 이렇게 민자로 되어 있고, 이렇게 또 주황색, 주황색이 이렇게 칸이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총 네 칸이에요. 네 칸 이렇게. 그리고 네, 네 단입니다. 네 단. 네. 이렇게 네 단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진짜 요, 요거는 좋은 게 이렇게 간단하게, 사실 이렇게 하면은 도시락 한 단으로 하기에는 밥하고 반찬하고 하면 좀 부족하려나 싶은데, 그러면 요만한 통 같은 거 저희 거 쟁첩 같은 거 하나만 더해서 하시면 충분히 도시락통 하나로도 쓰실 수 있으실 것 같고, 어, 이제 그렇게 하시기엔 옆에가 이렇게 좀 튀어나온 게 있어서 좀 그게 그러, 아, 좀 요게 걸리네 하실 수 있긴 하지만 어쨌든 요게 요것만으로 나온 게 아니라 같이 클릭해서 네 단으로도 두 단으로도 삼 단으로도 단독으로도 쓰실 수 있게 나오는 제품이다 보니까 이제 그런 점이 있다는 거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평소에 그냥 밀폐용기로 쓰셔도 나쁘지 않으시고 도시락 싸시거나 어디 나들이 가시거나 그러실 때는 그렇게 또 쓰셔도 좋은 제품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열고 닫기도 어렵지 않아요. 약간 싱싱블록 같은 느낌이라서 열고 닫기 많이 어렵지 않아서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거를 이렇게 옆에를 이렇게 끼우셔서 여기 옆에 여기 여기다 끼우셔서 오른쪽은 이렇게 하면 이렇게 딱 클릭 하는 소리가 나요. 그래서 클릭 도시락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두 단만 해서 이렇게 끼우시면 이렇게 두 단만도 쓰실 수 있으시고요. 그다음에 요번에는 이제 구성이 이렇게 옆에 물통하고 보냉백이 같이 있잖아요. 저번에는 이 도시락 사시면 예, 숟가락, 젓가락, 포크 세트를 같이 드렸는데 요번에는 이렇게 옆에 보냉백을 같이 드려요. 그래서 요 보냉백이 이렇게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하더군요. 요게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두 개가 들어가요. 이렇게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고 물통도 두 개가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더 넣으실 수도, 이렇게 안 오므리시면 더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물통 생각보다 이렇게 내려놔도 안 새요. 어, 요거 일 리터짜리도 그래서 이렇게 세워, 이렇게 안 세우시고 이렇게 옆으로 냉장고에 뉘어서 쓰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일 리터짜리. 그래서 이렇게 엄청 가득 막 그렇게만 안 하시고 어느 정도 넣으셔서 입구만 잘 닫으시면 이렇게 하셔도 안 흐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물통 네 개까지 다 들어가요. 근데 물통 두 개는 빼고 여기를 이렇게 오므리면 이렇게 딱 되는 거여서 이렇게 도시락 두 개에다가 물통 두 개까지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이렇게 책장에 설명이 <laughs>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사이즈예요. 그래서 요 도시락 가방도 같이 드리는 구성이에요. 그래서 이 도시락 자체는 어, 요 정가에다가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서 멤버가 해드리고 물통도 이십 퍼센트 할인해드리고 멤버가를 해드리면서 이 도시락 가방, 보냉백, 이름 자, 버킷 쿨러백, 버킷백 안에 이제 쿨러백이에요. 이렇게 보냉, 보온 되시게 이렇게 보냉 보온 백이에요. 그래서 쿨러백인데 요거를 더 드리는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어, 이제 저도 이 그림 봤는데 타파웨어가 이렇게 타파웨어 제품을 넣은 디자인으로 가방이라든가 이런 거 만들 때가 좀 있는데 되게 예뻐요. 저희가 그 레드닷 디자인 어워드라고 해서 디자인 이렇게 공모하는 데서 그 디자인 상도 많이 받는 회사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handy spiral도 있고 가위도 있고 이렇게 그릴도 있고 오, chopper도 있고 스마트 레인지도 있고 이렇게 예쁘게, 요거는 팝콘 메이커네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 아쿠아바이브 물통이고, 그러니까 완전히 요거 진짜 요즘에 완전 새로 나온 물통, 이 완전 새로 나온 가방이에요. 이 물통이 이 디자인을 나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이 디자인이 그려져 있는 거 보니까 완전 신제품이네요. 그래서 요 보냉백까지 같이 들어있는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냥 집에서 반찬 소분해, 그러니까 이걸 사서 하나 도시락 쌀 일도 없고, 뭐 밖에 나가서 먹을 일도 없고, 뭐 이게 뭐가 필요해? 라고만 하지 마시고, 이제 생각을 다 바꾸시면 사실은 얼마든지 그러실 수 있으시니까, 이거를 그냥 댁에서 평소에는 그냥 밀폐 용기처럼 쓰시다가 내가 필요할 때, 이제 그럴 때는 가지고 나간다, 이렇게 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얼, 얼마든지 이제 내가 어떻게 쓰기 나름이니까요. 이렇게 도시락 이렇게 있고 쿨러백 있고, 오백 밀리리터 중에서도 오백 밀리리터 이제 이게 손잡이 콜라병 모양 물통도 많지만 요 사각도 그냥 들고 다니시기도 편하고, 그리고 이제 그 양념통으로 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하셔서 이 오백 밀리리터 사각을 되게 좋아하시는데, 어쨌든 요것도 같이 이제 구성에 들어있고, 요것도 네 개 해서 이십 퍼센트 하고 멤버가 할인해 드리는 구성이에요. 그래서 이십 퍼센트 할인에 멤버가 할인하고 멤버가 한 다음에 요 도시락까지 같이 드려서 총 다 같이 하시면 금액이 십칠만 삼천 원 세트예요. 근데 이제 할인하고 요 구-, 가방까지 드려서 구만 오천칠백육십 원, 십만 원이 안 됩니다. 그래서 구만 오천칠백육십 원에 도시락 네 단, 오백 밀리리터짜리 사각 물통 네 개, 그리고 보냉 쿨러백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구성이에요. <laughs> 색깔도 너무 예쁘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셔서 나누시기도 괜찮을 것 같고, 그냥 쓰시기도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세트로. 네, 사각이 씻기도 편하다. 맞습니다. 저희가 사각인데 사각이어도 완전히 그냥 딱 사각이 아니라 좀 굴려놨기 때문에, 어, 주변 씻기도 나쁘지 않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도시락 세트, 클릭 도시락 플러스 세트, 에코 물통 사각 사백, 오백 밀리리터 네 개 하고 쿨러백까지 해서 같이 있는 세트 구성으로 해서 요거 할인으로 하면 한 약 사십사 퍼센트 할인이에요. 어, 아, 되게 할인율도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구만 오천칠백육십 원에 다 같이 받아가실 수 있는 구성입니다. 네.